안녕하세요. 아이엠경매입니다. 저희 아이엠경매는 십일 년째 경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매 물건보다는 특수한 경매 사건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질 수 있는 실제 사례와 그 함정에 빠지지 않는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선순위 가처분 물건입니다. 저도 입찰을 하려고 임장과 조사를 했던 물건인데 일반적인 경매 물건이 아닌 진짜 수익률이 높은 특수 물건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육일육삼팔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경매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공유물 분할 경매이고요. 건물 면적은 오십이 점 일사 평, 토지 면적은 칠십사 점 일일 평입니다. 물건은 건물과 토지 전부 매각 진행 중입니다. 일 차 감정가는 삼십사억 오천백만 원이고 삼 회 유찰이 되고 감정가 대비 육십 퍼센트인 이십억 칠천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낙찰자는 십사억가량 싸게 취득을 한 것이죠. 토지의 감정가는 평당 사천이백만 원으로 측정이 돼서 삼십사억 삼천만 원에 감정이 됐고 건물은 이천백만 원에 감정이 됐습니다. 보존등기가 이천오 년 팔월 이십오일로 되어 있지만 건축물 대장상 착공일은 천구백칠십오 년도이고 실제 건물의 완공은 천구백칠십팔 년도입니다. 약 사십육 년 정도 된 아주 노후된 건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임차인은 현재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실제 가보면 거의 폐가 수준이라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 사건 유찰의 범인인 이천이십이 년 박모 씨의 선순위 가처분이 있습니다. 등기를 살펴보면 해당 부동산의 스토리를 알 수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팔월 십칠일 어머니로 추정되는 변모 씨의 세 명의 자녀가 상속으로 받은 것으로 추정이 되고 그중 한 명이 다른 형제에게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을 받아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를 진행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우리가 경매를 배울 때 선순위 가처분이 있으면 믿고 걸러라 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경매 투자를 계속하다 보면 이런 물건들을 만날 수밖에 없고 이런 물건을 해결해야 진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엠 경매에서는 일반적인 경매 물건들을 웬만하면 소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다시 등기부로 돌아가서 제가 다시 한번 스토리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 부동산을 어머니한테 세 명의 자녀가 상속을 받았습니다. 세 명 지분으로 상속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난 후 자녀끼리 분쟁이 생긴 겁니다. 팔자와 팔지 말자 이렇게 나눠졌겠죠. 분명 형제끼리 합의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팔고 싶은 사람이 나머지 이 두 명에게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걸게 됩니다. 소송하는 도중 나머지 피고들이 본인 지분을 매각하거나 권리 설정을 하면 소송이 매우 힘들어지고 길어지기 때문에 원고는 이 부동산에 가처분을 해놨는데요. 이 가처분의 피보전 권리는 처분금지 가처분입니다. 이렇게 가처분을 하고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걸어 승소한 후 법원 판결을 받아 공유물 분할 경매를 진행한 것입니다. 그렇게 공유물 분할 경매가 진행이 돼서 낙찰자가 생기면 공유자인 세 명의 형제들은 낙찰 대금으로 각자의 지분별로 안분하여 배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법원은 현물 분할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실무상 거의 가액배상 형태로 분할이 결정됩니다. 가액배상이란 싸우지 말고 팔아서 돈으로 나눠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다시 등기부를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건의 문제가 되는 이 가처분은 공유물 분할 경매가 시작되면서 그 가처분의 목적이 달성한 것입니다. 제가 아까 가처분의 피보전 권리는 뭐라고 했죠? 소송 판결을 받기 전에 다른 피고들이 처분행위나 권리 설정 행위를 못하도록 막는 처분금지 가처분이라고 설명드렸죠. 판결을 받고 난 후에 공유물 분할 경매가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판결 후부터, 그러니까 공유물 분할 경매 시작 전에 이 가처분은 목적 달성을 하여 등기상에는 살아있지만 실제로는 죽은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즉, 무효란 얘기죠. 이 사건은 이 선순위 가처분 때문에 상급지임에도 세 번이나 유찰이 된 것입니다. 저희 아이엠경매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어려운 물건도 쉽게 낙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의 경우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면은요. 이에 대해 가처분권자인 신청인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지정되는 즉시 가처분에 대한 포기 서류를 제출하겠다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자 가처분 등기 말소 동의서가 제출되어 있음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사건처럼 이렇게 기재를 해놓은 경우도 있지만 보통 실무상에서는 기재가 되어 있지 않고 입찰자가 직접 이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피하고 두려워하시는 선순위 가처분 사건의 함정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공유물 분할 경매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여기 상단 영상 클릭해 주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